오늘은 세상의 방식, 또 다른 방식, 폭력과 강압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대제사장의 무리들에게 팔아넘기는 장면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가룟 유다는 모든 판단을 나에게 유익이 있느냐 아니면 나에게 손해가 되느냐, 이런 어떤 물질적인 계산하는 방식으로 이 세상을 살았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오늘날 이 세상의 기준 아니겠습니까? 세상은 나에게 조금이라도 플러스 요소가 되면은 그것을 선이라고 생각하고, 나에게 조금이라도 마이너스가 되면 그것은 악한 것이요 불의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가룟 유다가 이 세상적인 기준으로 자신의 모든 것을 결정하고 선택했을 때 여러분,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자신이 구원자라고 고백했던 예수 그리스도를 팔아 넘겼고, 자신이 따르던 스승까지도 자신의 유익을 위한 희생 제물로 삼아 버렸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시면은 세상에 또 다른 원리 한 가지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46절 말씀을 보시면은 가룟 유다와 함께 온 사람들이 예수님을 붙잡으려 했을 때 곁에 서 있는 한 사람이 칼을 빼어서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귀를 떨어뜨렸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정말 끔찍한 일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 사건이 얼마나 중요한 사건이었는지 사복음서에서 다 다루고 있습니다. 먼저 여러분, 요한복음 18장 말씀을 보시면은 칼을 휘두른 사람과 귀가 떨어진 사람의 이름이 구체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칼 들고 서쳤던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베드로였습니다. 그리고 귀가 떨어진 사람은 누구였습니까? 대제사장의 종이었던 말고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말씀에서 뭐라고 말씀하셨느냐면 칼을 휘두른 제자를 책망하시면서 칼을 가지는 자는 칼로 망할 것이다. 아주 유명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누가복음 말씀에서는 제자들에게 이것까지 참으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귀가 떨어진 말고의 그 귀를 다시 붙여주고 치료해 주었습니다. 마가복음 말씀, 우리가 보고 있는 이 마가복음 말씀에서는 이 사건을 가장 짧게 다루고 있는데, 여러분, 마가복음에서 다루고 있는 이 강조하고 있는 바가 무엇이었습니까? 세상의 원리 폭력이라는 것이에요. 이 폭력은 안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을 지키겠다고 나섰던 예수님의 제자도 폭력으로 나아갔습니다. 예수님을 잡으려고 오는 사람도 검과 몽치로 예수님께 나왔다고 했으니까 폭력으로 나왔습니다. 여러분, 힘이 세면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할 수가 있습니까? 그런 게 아니죠. 뭐든지 힘의 논리로 접근하는 사람은 지금은 자신의 힘으로 일어날지 모르겠으나, 여러분, 세상에는 자기보다 힘센 사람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여러분, 언젠가는 자기보다 힘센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화무십일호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꽃은 10일을 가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건불 10년, 여러분, 권력은 10년을 가지 못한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성경에 여러분 이런 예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가인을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 내 제사는 안 받아주시고 아우였던 아벨의 제사는 받아주신다 하여서 힘으로 나아갔습니다. 돌로 아벨을 쳐 죽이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결국 가인은 가인보다 더 힘센 사람을 평생을 쫓겨다니면서 살아가는 그런 저주를 받게 됩니다. 애굽의 바로를 한번 생각해 볼까요? 모세가 10가지 재앙을 보여줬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보여준 거예요. 너보다 힘센 사람이 있다. 너보다 힘센 존재가 있다라는 사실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계시하는데 끝끝내 애굽의 바로는 어떻게 합니까? 자신의 힘으로 하나님과 맞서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애굽 바로를 물로 싹 쓸어 버리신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초대 왕 사울은 또 어떻습니까? 다윗을 힘으로 굴복시키고 제압시키려 하다가 스스로 자기 생명을 끊어버렸고, 뿐만 아니라 희대의 악한 왕 이스라엘의 아합 왕과 이세벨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권력과 군사력과 재력으로 자기 자신을 과시하다가 결국은 비참한 인생으로 막을 내리고 맙니다. 이런 예가 여러분 성경에만 등장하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 주변에 힘의 논리로 살아가다가 그 힘 때문에 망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여러분, 베드로가 칼을 빼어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목적 자체가 여러분 선한 목적이었습니다. 자기의 스승이었던 자기가 구원자라고 고백하는 예수님을 지키기 위해서 검을 빼들었던 것입니다. 상대의 숫자가 훨씬 더 많은데도 무모하게 칼을 빼어 들고 예수님을 지키겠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용기가 가상하지 않습니까? 의도와 목적이 굉장히 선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목적이 선하다 할지라도, 의도가 선하다 할지라도 방법이 악하면 된다, 안 된다? 방법이 악하면 안 된다라는 것이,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된다. 여러분, 맞는 말이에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아니하고 서울만 가면 됩니까? 아니에요, 여러분. 수단이 정당하지 못하고 방법이 정당하지 못하면 서울 안 가도 되는 거예요. 그러나 수단을 정당하게 하고 방법을 하나님의 뜻대로 하면은 서울보다 더 좋은 곳으로 갑니다. 세상에 서울이 제일 좋은 곳은 아니잖아요. 그렇잖아요. 나는 서울이 제일 좋다라고 생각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어딥니까? 뉴욕으로도 인도하시고 LA로도 인도하시고 런던으로도 인도하시고 더 좋은 곳으로 인도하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마가복음에서는 그래서 예수님이 폭력과 강압 앞에 잡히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 말씀하신 바를 이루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49절 말씀에 그러나 이는 성경을 이루려 함이니라 그랬어요. 폭력 앞에 잠시 잠깐 굴복하는 것이, 강압 앞에 잠시 잠깐 무릎을 꿇는 것이, 이것은 성경을 이루려 함이니라 그랬어요. 여러분, 이 말씀을 누가 했습니까? 이사야 선지자가 이사야서 53장 말씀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다. 강압적으로 폭력을 당하였을 때 입을 열지 않았다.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 입을 열지 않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시기 위하여서 예수님을 잡으러 온 무리들에 대하여 그 어떤 저항도 그 어떤 항거도 방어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무리 불합리한 일이 있다 할지라도, 아무리 이해 안 가는 그런 일이 있다 할지라도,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 벌어진다 할지라도 그 안에 하나님의 뜻이 있다라는 사실을, 하나님께서 여전히 역사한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우리가 이해가 되지 아니하여도 납득을 하지 못하겠고 화가 나고 분을 참을 수 없다 할지라도 여러분, 이것까지 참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들이 그 이해되지 않는 일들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이해되지 아니하고 지금은 받아들일 수 없는 그 하나님의 뜻을 여러분, 우리가 평생 이해하지 못하고 끝나버리지 않아요. 조금만 있으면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됩니다. 오래 걸리지 않아요. 하나님의 때는 수백 년, 수십 년 그렇게 기다려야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곧 그 때를 가르쳐 주시고 그 뜻을 가르쳐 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알게 되는 그 순간이 온단 말이에요. 그때 여러분 뭐라고 생각하겠습니까? 아, 그때 참기를 잘했다.
인내하기를 잘했다. 하나님의 은혜가 더 크게 넘쳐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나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세상의 방식으로 접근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가룟 유다처럼 계산적으로 접근하지 마세요. 계산기 두들겨 가면서 나에게 이익이 되는가 손해가 되는가 그렇게 살면은 여러분 결국은 제풀에 죽게 되는 거예요. 베드로처럼 힘과 강압과 폭력으로 접근하면 자기보다 더 큰 힘에 의해서 자신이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일들 가운데 하나님의 뜻하심과 하나님의 일하심이 있다는 사실을 확신하면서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일들 가운데 나에게 주어진 일들 묵묵히 감당하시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때를 여러분 기다리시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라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그 선명한 뜻이 반드시 우리에게 나타나게 될 것이고 우리가 반드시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